그 아까 이제 주하림 찬양단과 함께 이렇게 찬양하고 있는데 그 마지막 찬양이 그 주님 말씀하시면 이었잖아요. 어, 그 말, 그 찬양을 하면서 이제 보통 때도 많이 하던 찬양인데 어, 여러분 그런 것 같아요. 저희가 이렇게 보통 때 늘 부르는 찬양 가운데 거기에 우리의 사연과 또 우리의 마음이 찬양 한 곡 한 곡마다 점점 담겨 나가는 게 신앙생활의 연수가 더해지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그 조금 전에 그 찬양은 제가 말씀드렸던 찬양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그 군목 훈련 삼 개월을 받고요. 이제 삼산학교에서 마지막 예배를 드리면서 저희 군목들도 파송 예배를 드리더라고요. 그 삼산학교에서 이제 목사님들이 초임 이제 군종 장교로 해서 전국에 있는 특히, 특히 이제 육군 같은 경우에는 전방으로 많이 가게 되는데, 어, 가면서 이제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사역을 할지를 다짐하는 마음으로 저희가 특송을 했어요. 그 저희가 저희 군목들이 특송할 때마다 여러분 짐작은 하셨겠지만 그 삼산학교 그 후보생 그 학생들이 늘 저희에게 경탄과 놀라운 박수를 늘 했었습니다. 그 정도였습니다. 저희가 뭐 그렇게 늘 했었는데, 근데 늘 이렇게 흥겹고 또 밝은 찬양들을 늘 하다가 그 마지막 파송 예배를 드리면서 저희가 특송을 주님 말씀하시면 그 찬양을 하면서 앞에 섰던 우리 목사님들 각 교단별로 다 모이셨는데 눈물로 그 찬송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말씀드렸던 것처럼 매 예배 시간마다 올려드리는 찬양에 우리의 신앙 고백, 또 신앙의 결단, 또 우리 신앙의 사연들이 날마다 아름답게 쌓여나가고 또 담겨져 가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앞에서 하는 찬양은 그냥 그런 찬양이고 나는 뭐 이게 아니고요. 앞에서 하는 그 찬양, 거기에 나의 온 마음과 정성을 다 담아서 찬양하는데 어떤 때는 눈물도 나고 또 어떤 때는 너무 기뻐서 세상의 어떤 근심이라도 다 능히 잊을 수 있고 감사하며 기뻐하면서 여러분 예배 가운데 찬양하고 또 믿음 생활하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저희가 읽었던 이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너무 유명한 말씀이죠. 그죠? 설명 안 해도 되겠죠? 끝낼까요? 하, 얼마나 좋아요. <laughs> 여러분, 이 말씀은 진짜 말 그대로 너무 유명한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 좁은 문, 그 좁은 길 이런 상징 자체를 세상에서도 많이 쓰고 있습니다. 또 그리고 우리는 이 말씀에 대해서 저희가 설교를 딱 듣지 않아도 아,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이겠구나라는 정도를 알아요. 믿음이라는 게, 믿음은 어떤 문을 통과하는 거죠? 좁은 문을 통과하는 거고, 또 믿음은 좁은 길을 걸어가는 것.
그리고 그 과정 가운데에서 어렵고 힘든 일들이 많이 있겠지만 아유 그래도 이게 신앙이지. 믿음 생활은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좁은 문을 통과해서 가는 거고, 옆에 혹시 넓은 문이 보여도 아유 저기 가면 안 되고 어떻게 해서든 좁은 문, 어떻게 해서든 좁은 길 가는 게 신앙이지. 그리고 그렇게 평생 살아야지. 우리 이 말씀을 보면서 그렇게 우리에게 적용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실은 오해하기 쉬운 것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걸 오늘 이 시간에는 세 가지를 한번 정리해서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첫 번째 오해인데요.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자, 여러분 이게 어려운 문제가 아니에요. 문이 먼저일까요? 길이 먼저일까요? 그죠? 여러분, 이게 저희가 전도지 같은 데 보면 항상 이게 이미지가 있어요. 이미지가 뭐죠? 꾸불꾸불한 좁은 길이 있고 그 길을 쭉 가다 보면 앞에 뭐가 있죠? 문이 있는 그림을 우리는 늘 보잖아요. 그래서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아 그래, 좁은 길을 이렇게 쭉 가다 보면 좁은 문을 만나게 돼. 그게 영생의 길이지. 우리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한번 다시 생각해 봅시다. 우리 오늘 본문 십삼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본문 십삼 절 말씀 다시 읽겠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아멘. 여러분, 이 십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잘 보시면 실은 여러분 저희 한글 성경에서는 길을 가다 보면 문을 만나는 것처럼 나오잖아요. 근데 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 말의 의미가 뭐냐 하면 여러분 여기에서는 문이 먼저예요. 이런 거죠. 그림을 그리자면 좁은 문을 열고 나가면 거기에 무슨 길이 있어요? 좁은 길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좁은 길을 쭉 가다 보면 뭐가 있다고요? 생명이 있다고요. 그리고 넓은 문과 넓은 길은 이런 거예요. 넓은 길을 가다 보니까 넓은 문을 만나는 게 아니라 넓은 문을 먼저 열고 들어가면 그 앞에 넓은 길이 있어요. 넓은 길을 쭉 가다 보면 그 끝에 뭐가 있다고요? 멸망이, 죽음이 있다라는 뜻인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저희가 먼저 생각해야 되는 건 길이 먼저가 아니라 문이 먼저예요. 근데 여러분 <clears throat> 이걸 말씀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먼저 생각해 볼까요? 문은 뭐고 길은 뭘까요? 문은, 여러분 문 하면 떠오르는 여러 가지 신약 성경 말씀들이 있으시죠? 근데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나는 뭐라고요? 양의 문이다라는 말씀을 하셨잖아요. 아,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자기 스스로를 문으로도 말씀하시는구나 라는 걸 우리는 이미 알고 있죠. 그럼 또다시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 넓은 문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을 의미하는 거죠. 아, 반대죠, 반대죠. 좁은 문은, 네, 많이 놀라셨군요. 좁은 문은 예수님을 의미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좁은 문이라는 건 예수님을 의미하고, 그리고 좁은 길이라는 것도 여러분 잘 아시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인데요. 우리 화면에 나오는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자, 그리고 여기에서도 우리가 짐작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예수님께서 스스로를 길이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오늘 본문에서도 말씀하시는 이 길이라는 게 뭐냐 하면 결국은 예수님을 의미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로 이를 수 있는 길을 마련해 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저희들이 하나님께로 이르는 그 유일한 길이신 예수님을 바로 오늘 본문에서는 좁은 길이라 말씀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교회 다니면서 이런 말 참 많이 쓰잖아요. 예수 믿고 구원받는다. 이런 말 참 많이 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이 말의 의미가 뭐냐 하면 본문으로 해석하면 이런 거죠. 좁은 문이신 예수님을 통과해서 우리 그 믿음의 좁은 길을 예수님과 평생토록 동행하여 영생에 이르는 것, 여러분 이것이 바로 신앙생활이라는 것을 알게 되죠. 여러분 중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 이 문이 좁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그 좁은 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인격적으로 체험하고 만나서 그분을 나의 구주로 온전히 받아들이기로 섬기기로 결단하는 게 좁은 문을 통과하는 것이다라고 말씀을 할 수가 있고, 좁은 길을 걷는다라는 건 어떤 의미일까요? 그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걸 의미해요. 자, 그리고 여기까지 먼저 말씀을 드리고, 이건 서론적인 얘기고요. 두 번째 오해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생명으로 이르는 그 길과 문이 좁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러분, 자, 여기에서 한번 고민해 봅시다. 정말로 좁을까요? 여러분, 자, 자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릴 때 이게 왜냐하면, 자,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하면 이런 말 말씀 많이, 많이 들어보셨죠? 구원으로 이르는 그 생명의 기회는 제한되어 있을까요? 열려 있을까요? 네, 맞아요. 여러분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 말씀, 우리 화면에 이제 몇 절 말씀 쭉 나올 텐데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 말씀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여러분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칠 절 말씀도 같이 읽어볼까요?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아멘. 우리 또 한 절만 더 읽어볼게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저희가 방금 세 절 말씀을 쭉 읽었잖아요.
여러분, 실은 이 세 절 말씀뿐만이 아니에요. 성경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공통된 내용이죠. 하나님께서 구원에 이르는 그 문을 그리고 그 길을 좁고 협착하게 만들지 않으셨다라는 내용이 성경에 전체 보면 정말 많이 나옵니다. 정말 많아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이들이 구원받기를 원하시고 그리고 그 구원의 길을 모두에게 열어주세요. 여러분, 구원받는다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만약에 자격 조건을 따지시기 시작하면 여기 예배 시간에 나와 있는 이들 가운데서 구원받을 사람이 몇 명이나 있겠어요? 우리 모두는 자격이 없죠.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모든 죄인들에게 그 구원의 기회를 다 허락해 주시고 그 구원의 문을 활짝 열어두세요. 그리고 그 길을 넓게 그리고 누구라도 올 수 있도록 닦아두시죠. 근데 이상하지 않으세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생명으로 이르는 그 문은 좁고 그 길은 협착하다 말씀하시거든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이 두 말씀들 왜 이렇게 서로 다를까요? 여러분, 이건 이런 의미예요. 여러분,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몇 가지 그 본문들 내용들이 있잖아요. 공통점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구원으로 이르는 길을 열어두셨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길이 넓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건 누구의 관점에서 그럴까요? 하나님의 관점에서요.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으로 이룰 수 있는 그 길을 그리고 그 문을 열어두시고 넓게 만들어 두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구원으로 이르는 그 길을 나아가고자 할 때 우리가 막상 그 앞에 딱 서잖아요. 근데 그 문이 너무 좁은 거죠. 구원으로 가는 그 길이 우리의 눈에는 너무 좁아 보이는 거죠. 여러분, 여기 이 말씀에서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분명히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는 생명으로 이르는 길이 정말 넓습니다. 왜냐하면 꼭 기억하세요. 하나님께서는 구원으로 이르는 그 길을 넓고 쉬운 길로 준비해 두셨어요. 우리가 구원에 이르는 길을 구약시대보다, 구약시대보다 지금이 더 어려워진 게 아니잖아요. 훨씬 더 쉽게 우리 하나님께서 만들어 두셨죠. 그런데 우리 관점에서 보면 너무 어려워요. 왜 그럴까요? 우리가 우리의 관점에서 볼 때 어려운 이유가 있어요. 우리는 볼 때 뭐의 관점에서 볼까요? 죄인의 관점에서. 죄의 관점에서 그 문을 보고 그 길을 보는 거죠.
이런 그 문을 통과하려고 할 때 나의 죄를 가지고 나의 욕망을 가지고 그대로 통과하려고 하면, 예수님의 말씀 기억나시죠? 그렇게 해서 그 문을 통과하려고 하면 좁은 정도가 아니라 바늘귀를 통과하는 것보다 훨씬 어려울 거예요. 불가능하다라는 얘기겠죠. 어찌어찌해서 만약에 통과한다고 할지라도 여러분 그 좁은 길을 결코 통과할 수 없을 거예요. 걸어갈 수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 길은 예수님과 동행해야만 갈 수 있는 길이거든요. 여러분 여기에서 좁은 문이라는 말씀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 좁은이라는 말의 의미가 뭐냐 하면, 여러분 좁은 문이라고 했을 때 저희가 생각할 때는 아, 큰 문이 있고 한 요 정도 되는 좁은 문이 있나 보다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런 뜻이 아닙니다. 이 좁은이라는 이 말의 의미는 뭐냐 하면 나 한 몸만 겨우 통과할 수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건 이런 의미인 거죠. 그 좁은 문을 통과할 때 만약에 내 손에 뭔가를 쥐고 있으면 통과할 수 없다라는 뜻이에요. 내 손에, 내 마음에 나의 죄, 나의 욕망, 세상에 대한 미련, 이런 것들을 안고는 결코 그 좁은 문을 통과할 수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걸 왜 비유로 많이 들어보시지 않으셨어요? 그 저도 실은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런 내용이 떠올랐는데 아마 잘 아시는 내용일 거예요. 여러분 왜 원숭이 잡을 때 어떻게 하는지 들어보셨죠? 왜 좁은 그 유리병이나 호리병 안에 원숭이가 좋아하는 너트 같은 걸 넣어둡니다. 그리고 이 원숭이를 산채로 잡아야 되니까요. 그럼 사냥꾼들이 뒤에서 보고 있으면 얘가 그 호리병 안에 손을 집어넣어요. 그리고 맛있는 너트를 딱 잡아서 꺼내려고 하죠. 근데 꺼내지지가 않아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죠? 얘를? 네, 놓으면 돼요. 이게 어렵지가 않잖아요. 딱 놓고 손을 다시 빼고 갈 길을 가면 돼요. 근데 원숭이가 절대 그걸 못해요. 넣었다 그게 손에 잡히면 그걸 못 놓고 끝까지 잡아요. 그래서 그 병을 손에 몸에서 못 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다가 사냥꾼에게 잡힌대요. 정말로 그렇대요. 여러분 이 이야기 들으면 참 바보 같다라고 생각하잖아요. 아니 이렇게 바보같이 살아요. 아니 그 손에 그 너트 그게 뭐라고 잡혀서 그렇게 끌려가요. 여러분 이걸 제가 말씀드리지만 저도 여러분도, 여러분들도 웃을 수 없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우리와 똑같거든요. 여러분 이게 남 얘기가 아니에요. 정말 작은 물질 그 조금 때문에, 나의 자존심 그 조금 때문에 내 인생을 완전히 망가뜨려 버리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어요. 세상에서도 그렇지만 하나님이 아니라 죄의 끌림에 따라서 자기의 영혼을 완전히 망가뜨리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오늘 본 말씀에서 좁은 문이라는 건 이런 거예요. 여러분 그 문을 통과할 때 우리가 포기해야 될 게 있어요. 그게 뭘까요? 세상에 대한 나의 미련, 나의 욕망, 나의 죄죠.
그걸 통, 포기하지 않으면 이 문을 결코 통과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그 문을 좁은 문이라 말씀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좁은 문이라고 말씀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정말 넓은 문이에요. 근데 우리가 볼 때는 좁은 문이에요. 왜요? 회개해야 들어갈 수 있는 문이거든요. 그리고 회개해서 그 문을 들어가게 되면 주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신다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여러분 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명령하시잖아요. 초대하시면서 명령하시는 거죠. 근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초대하시면서 명령하실 때 이건 어떤 의미냐면 너희의 손에 쥔 세상의 그 우상, 너희의 죄, 너희의 그 욕망 다 버리고 나를 만나러 오라, 이 말씀이에요. 자, 여러분 세 번째 오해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세 번째 오해가 뭐냐 하면 우리가 좁은 문과 좁은 길을 걸을 때, 자, 이렇게 여러분 어렵지 않아요? 좁은 문과 그 좁은 길을 걸을 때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여러분 어렵다고 우리는 다 생각하지 않으세요? 여러분 일단 말 자체가 왠지 세상 사람들은 넓은 문, 넓은 문을 통과해서 가고 넓은 길을 가고 많은 사람들이 우르르 가니까 그 길이 훨씬 더 쉬워 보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당연히 좁은 문과 좁은 길을 통과하는 게 괴롭고 무척 힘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근데 우리 십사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우리 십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아멘. 여러분 십삼 절도 그렇지만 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 그 좁은 문을 통과해서 좁은 길을 걸어갈 때 힘들고 고통스럽다라는 언급이 안 나와요. 무슨 말만 나오죠? 찾는 사람이 적다라는 말씀만 나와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 말씀의 의미는 좁은 문을 통과해서 좁은 길을 가는 게 힘들다라는 뜻이 아니에요. 여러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면 넓은 문을 통과해서 넓은 길로 가는 게 더 힘들지 않을까요? 네, 이런 반응이시니까 여러분 그 석가모니가 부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죠. 여러분 인생을 보면서 인생을 뭐라고 하셨냐면 인생은 고해와 같, 네, 고해와 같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고해가 뭐죠? 고통의 바다잖아요. 석가모니가 세상을 보면서 인생은 고해와 같다, 고통의 바다와 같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 그 세상은 믿는 세상일까요? 안 믿는 세상일까요? 안 믿는 세상이죠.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살아가는 그들 모두가 통과하는 문, 그들 모두가 통과하는 길이에요.
근데 그걸, 그곳을 <clears throat> 뭐라고 말씀하냐면 거기가 분명히 우리가 볼 때는 넓은 문이고 넓은 길이니까 훨씬 더 편해 보이고 좋아 보이잖아요. 근데 아니요. 오히려 믿지 않는 세상의 사람들조차도 그곳이 고통의 바다라고 이야기하거든요. 여러분, 그러니까 안 믿는 사람들이 가는, 많은 사람들이 가는 그 길이 편하고 즐겁다라는 뜻이 결코 아닙니다. 또 반대로 우리 믿는 사람들이 마땅히 걸어가야 할, 통과해야 할 좁은 문, 좁은 길도 괴로운 곳이 아닙니다. 여러분, 가끔 그런 생각하지 않으세요? 어렵고 힘든 일들이 있을 때마다 어떤 분들은 가끔 아니 이럴 때 우리 하나님은 뭐 하시나 하면서 믿음을 떠나시는 분도 가끔 계시지만, 그런데 그, 그때 이런 생각 안 드세요? 이렇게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께서 안 계셨으면 어쩔 뻔했나? 여러분, 이런 생각 들지 않으세요? 오히려 우리들에게는 이 좁은 문을 통과하고 좁은 길을 걸어갈 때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게 오히려 우리 인생에 괴롭고 힘든 일, 일이 아니라 우리에게 감사와 기쁨의 이유가 되죠. 그래서 성경 전체를 한번 쭉 읽어보시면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길이 성경에서요, 물론 어렵고 힘든 일도 있죠. 그러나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길이 절대 괴로움이라든지 슬픔 그 자체라든지 일이 너무 힘들어서 세상 누구라도 믿는 누구라도 포기하고 싶어 한다라든지 그런 말씀 안 해요. 사도 바울이 빌립보 감옥에서 뭐라고 이야기하죠? 성도들에게 로마 감옥에서 뭐라고 이야기하죠? 항상 기뻐하라. 그럼요. 감옥 안에서 오히려 밖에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기뻐하라 말씀하잖아요. 오히려 믿음을 지키고 믿음의 걸음을 끝까지 내딛었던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오히려 그 가운데 진정 기뻐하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 큰 영광 올려드리더라 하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찬송가 백구십일 장 일 절 가사 아마 아실 거예요. 제가 찬양을 하고 싶지만 상태가 안 좋아서 이렇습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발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항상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좁은 길을 걷는데 뭐 한다고요? 항상 기뻐한대요. 여러분, 이 찬송 우리가 부르면서 야, 이 찬송 말도 안 된다 이러지 않잖아요. 분명히 우리는 좁은 문을 통과해야 되고 좁은 길을 걸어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다. 분명히 좁다라는 말 자체에는요, 여러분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것처럼 고난이라는 의미가 그 속에 내포되어 있긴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고난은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고난이 결코 아니에요.
좁은 길을 통과할, 걸어갈 때, 좁은 문을 통과해 나갈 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고난이요 어려움으로 느껴지는 이유는 그 과정에서 세상에 대한 욕망, 나의 죄 이런 것들을 내려놓고 주님을 점점 나의 구주로 온전히 모시고 살아야 하기 때문인 거죠. 그 과정이 분명히 죄인된 우리의 관점에서 보면 어렵고 힘들지만 오히려 많은 신앙의 선배들이 그러했던 것처럼 좁은 문을 통과하면서 예수님을 만나게 될 때, 그리고 그 좁은 길을 걸으면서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게 될 때 우리는 항상 기뻐하고 진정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믿음의 백성이 될 수 있을 것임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 말씀은 저에게 명확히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는 먼저 좁은 문을 통과해야 돼요. 좁은 문을 통과한다라는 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걸 의미하죠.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만날 때 여러분 이 모습 이대로 만나는 게 아니에요. 나의 손에 우상을 여전히 꽉 쥐고 나의 마음에 나의 욕망, 나의 죄를 가득 안고 예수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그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예수님께서는요, 누구에게나 딱 맞게 우리만 통과할 수 있는 좁은 문이 되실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그 좁은 문을 통과하기 위해서 나의 죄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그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지 않고는 결코 통과할 수 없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그리고 나서 그 좁은 문을 통과하고 나서 좁은 문을 향해, 좁은 길을 향해 나의 걸음을 내딛게 될 때, 여러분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좁은 길로 보였는데 그 좁은 길이 시온의 대로가 되시는 걸 경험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주님께서 함께 하실 테니까요. 분명히 우리가 처음 볼 때에는 여러분 우리 다 그런 거 있지 않으세요? 여러분 저도 실은 그런 게 있었어요. 어, 그 신학교 갈 때 여러분 여기 계신 우리 다른 목사님들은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면 참 훌륭하신 분들이라 이렇게 투철한 소명의식과 믿음의 결단을 하고 신학교 다 가신 거거든요. 여러분 근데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저는 신학교 갈 때 너무 두려웠어요. 왜냐하면 신학교 가면 제가 마음속에 생각하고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을 다 포기해야 될 것 같거든요. 이걸 우리 주님과 잘 이렇게 협상을 해서 이렇게 어느 정도 잘 이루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마음속 한, 한켠에 주님을 정말 잘 믿으면 이 모든 것들을 다 포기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어요.
목회자로 쓰임을 받으면서도 또 담임 목사로 쓰임 받으면서도 실은 매 순간순간이 그렇죠. 주님을 향해 한 걸음 더 내디디면 나에게는 정말 마음에서 포기하고 싶지 않은 그 어떤 무엇인가를 포기해야 되는 것 아닌가라는 두려움이 있어요. 아마 여러분들 다 있으실걸요? 오늘 본문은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우리의 관점에서 볼 때에는 그걸 포기하고 좁은 문이신 예수님께 나아가는 것, 그리고 그걸 다 버리고 나서 좁은 길을 하루하루 걸어가는 것, 지금 우리가 볼 때는 너무 걱정돼요. 너무 두려워요. 여러분, 그런데 그걸 우리가 보는 쪽 반대쪽요, 저쪽에서 하나님께서 보시는 입장에서 보면 우리가 정말 어렵고 힘든 길을 드디어 끝내고 우리 주님과 함께 시온의 대로를 걸어가기로 결단하게 되는 거죠. 전 우리 모든 성도들이 좁은 문과 좁은 길을 기쁨으로 통과하고 걸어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그게 참 힘들어 보이는 결단일 거예요. 근데 여러분, 나에게는 욕망을, 나의 죄를 주님 앞에 내려놓고 회개하고 통곡하고 삶의 순간순간들을 예수님과 동행하기로 결단하는 것, 오늘도 또 내일도요, 그렇게 살아가는 것은 분명히 그 전에는 볼 때에는 어렵고 힘든 길일 것 같아요. 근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결코 힘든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 길이 이렇게 감사하고 기뻤던 일이었나를 그제서야 고백하게 될 거예요. 아까 제가 찬송가 가사 잠깐 읽어드렸던 것처럼 그 어렵고 힘든 길이라 생각했는데 바로 그곳을 항상 기뻐하며 걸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 사도 바울이 왜 그렇게 감옥 안에서도, 로마 감옥 안에서도 항상 기뻐할 수 있는지 우리는 알게 돼요. 우리가 볼 때에는 사도 바울이 좁은 문을 통과하고 좁은 길을 걷는 것 같거든요. 근데 그 길을 통, 그 문을 통과해서 길을 걸어가고 있는 사도 바울의 입장에서 그게 전혀 아니에요. 사도 바울의 입장에서는 주님께서 넓게 열어두신, 늘 열어두셨던 그 구원의 문을 비로소 통과해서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시온의 대로를 찬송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 그제서야 힘있게 걷고 있는 거죠. 근데 그 길을 걷지 못하는 많은 성도들을 향해서 그러면 안 된다고, 오히려 이 믿음의 길을 나와 함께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끝까지 걸어가자라고 말씀하는 것 아니겠어요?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 좁은 문과 좁은 길을 통과하고 걸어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입장에서 보고 그냥 두려워하는 것만이 아니고요.
기꺼이 나의 죄도 나의 욕망도 내려놓고 우리 주님께 나의 삶을 온전히 맡겨드리고 또 주님과 우리에게 주신 삶을 하루하루 늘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